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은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얼마나 전도를 많이 했느냐, 얼마나 많이 봉사했느냐, 얼마나 많이 수고했느냐 보다는 얼마나 거룩함에 이르렀느냐에 있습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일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육신에 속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있는 욕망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그야말로 죄와 피 흘리며 싸우는 전쟁입니다. 우리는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때 거룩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속해 있을 때 사탄은 우리에게 죄라는 굴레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죄라는 사슬로 묶어 놓았습니다. 죄가 몸을 주장함으로 부정과 불법을 저지르며 정욕대로 욕심대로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죄와 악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죄의 마지막 열매는 무엇일까요? 사망입니다. 일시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입니다. 죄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의 열매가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는 무엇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죄의 마지막 열매가 사망이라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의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열매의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영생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말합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죄의 열매가 아니라 거룩한 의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사망이 아니라 영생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불법을 행해서라도 쾌락을 얻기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거룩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죄의 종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거룩함에 이르는 것임을 알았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야 합니다. 거룩하게 사는 것은 우리를 위한 주님의 간절한 기도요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날마다 죄 씻음을 받아야 합니다. 성결의 영이신 성령님의 은혜를 힘입어 날마다 거룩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저주와 죽음이 아닌 복과 영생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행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